낮아지고 달아질 수 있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당신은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 위해 믿음의 제물로 자신을 드릴 수 있습니까? 당신의 생명의 피를 다른 사람의 믿음을 위한 전제로 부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다면 당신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아직 나 자신을 다 드릴 수 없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내가 어떤 희생을 할 수 있는지 내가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잘했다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영웅심에 빠져 외로운 길을 걷는 것과 하나님에 의해 정해진 삶을 살기 위해 다른 사람의 신발 털이개가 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남에게 천시받고 낮아지는 비결을 가르치신다면 당신은 그 가르침대로 바쳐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물동이에 떨어지는 한 방울의 물처럼 전혀 중요하지 않은 사람, 소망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별 볼 일 없는 사람, 당신의 섬김마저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섬김을 받지 않고 오직 섬기기 위해 당신의 삶을 바치며 그 삶이 다 달아질 수, 달아지기를 원할 수 있습니까? 어떤 성도들은 성도이기를 원하면서도 천하고 굳은 일들은 싫어합니다. 자신들의 품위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회들마다요, 어, 헌신하고 충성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퍼센테이지로 따지자면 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의 헌신과 충성으로 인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헌신하는 분들 가운데 보면 전혀 그렇게 할 사람 같지 않은데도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씨이오인데 교회에서 화장실 청소를 도맡아 하는 분들도 있고요.
고위 공무원인데 주차 봉사를 합니다. 집에서 일하는, 일하는 분을 두고 살림을 전혀 하지 않는 분이 식당에서 봉사를 해요. 어떤 분은 몸이 불편한데도 교회 청소를 하기도 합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복하여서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놀라워서 그 사랑과 은혜에 붙잡혀 하는 겁니다. 근데 교회에 보면 여전히 많은 분들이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이 모든 것을 결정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그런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놨어요. 나는 아직 나 자신을 다 드릴 수가 없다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거 원하지 않는다고. 내가 어떤 희생을 할 수 있는지 내가 결정하기를 바라는데 사람들이 잘했다 이러고 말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 잘했다 칭찬받을 만한 그런 일들을 하고 싶다는 거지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며 아, 정말 저렇게까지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러분, 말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요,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보다 내 형편, 내 상황, 내 감정, 이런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괜찮고, 내가 생각하기에 할 수 있고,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 이런 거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의 상황이라면 어떤 핑계나 이유를 대서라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 위해 믿음의 제물로 자신을 드리지 못하는 거지요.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우리에게 몇 가지 질문으로 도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에게 천시받고 낮아지는 비결을 가르치신다면 당신은 그 가르침대로 바쳐질 준비가 되어 있는지. 물동이에 떨어지는 한 방울의 물처럼 전혀 중요하지 않은 사람, 소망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별 볼 일 없는 사람, 당신의 섬김마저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 섬김을 받지 않고 오직 섬기기 위해 당신의 삶을 바치며 그 삶이 다 달아지기를 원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질문이 그야말로 나는 주님과 함께 철저히 죽었는지를 점검하는 바로미터 같지 않습니까? 내 자존심, 내 자아, 내 성질, 이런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삶 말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에게 이런 삶이 있지 않으면 우리 삶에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삶의 구석구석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부딪히며 이런저런 이유로 잘잘못을 따질 때가 빈번하게 벌어질 텐데, 그때 내 자아가 죽지 않는다면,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다른 사람의 신발 털이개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런 나를 위해서 사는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할 거예요. 자신들은 그렇게 살아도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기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산 위에 있는 등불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지요. 그리고 그런 우리의 삶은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셨던 것처럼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 자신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줄 것을 무의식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이요, 묵상 마지막에서 이런 재미있는 말을 합니다. 어떤 성도들은 성도이기를 원하면서도 천하고 굳은 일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품위에 어울리지 않는다고요. 어, 성도이기를 원하면서도 천하고 굳은 일을 싫어한다는 표현이 재밌지 않습니까? 마치 권리는 좋지만 의무는 싫다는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은 가고 싶지만 그 천국 백성이 해야 할 사명이나 헌신은 감당하기 싫다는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품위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때 유지되는 거예요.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것으로 아무리 치장해봐야 그거 별거 아닙니다. 아니, 영적인 시각에서 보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무조건 천하고 힘들, 힘든 일만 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분명 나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무조건 손해봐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내 자존심, 감정 다 덮어놔야 할 때도 있어요. 그때 내 모습이 어떠냐는 거지요. 영혼 구원을 위해, 주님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기꺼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묵상 제목처럼 낮아지고 달아질 수 있습니까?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시는 힘과 은혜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주위에 준비된 영혼들이 생명을 얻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